드넓은 바다 위에 탄도항의 풍력발전기 3기가 위풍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바다는 햇빛을 받아 금빛으로 반짝이고 멀리 보이는 풍력발전기는 위풍당당하게 한편으론 고즈넉하게 서 있습니다. 어떤 여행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시작되지만 어떤 여행은 그곳에 다가가면서부터 이미 시작됩니다. 안산시의 끝자락, 바다가 육지를 감싸 안은 듯한 이곳, 탄도항은 그런 곳입니다. 물과 섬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시간, 갯벌이 펼쳐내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우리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재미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산시에 위치하고 있는 탄도항에 나와봤습니다. 탄도항은 경기도 안산시 대부도 남서부에 위치한 작은 어항인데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풍부한 해산물, 그리고 독특한 문화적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이곳은 간조시 갯벌이 드러나 갯벌 체험을 즐길 수 있고 썰물 때 바닷길이 열려 누에섬까지 갈 수 있는 신비로운 경험도 선사합니다. 자, 이곳이 탄도 바닷길인데요. 지금은 물이 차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혼자 산다 외에 드라마 등도 촬영했었던 촬영지인데요. 대표적인 촬영물로는 영화 시라노 연애조작단이 이곳에서 2010년에 개봉한 영화였는데 촬영이 됐었고요. 드라마 꽃보다 남자 같은 경우도 2009년 방영된 인기 드라마로서 이곳에서 주인공인 구준표와 금잔디가 아름다운 추억이 담긴 장면들을 촬영했던 곳입니다. 자, 앞에 갈매기 한 마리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옆에 사람들이 앉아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새우깡이라도 주지 않을까 싶어서 앉아 있는 듯 합니다. 이곳은 탄도항 옆쪽에 오른쪽으로 있는 대부 해솔길이 되겠는데요.
지금 대부 해솔길로 올라가는 데크길이 있습니다. 자, 그 데크길이 시작되는 곳인데요. 이곳에 바닷물이 이렇게 빠져 있을 때는 갯벌도 좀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사진 촬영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데크길을 따라서 산 위로 올라가게 되면 둘레길 코스가 좀 나오고 전망대가 나옵니다. 전망대는 200m만 올라가면 나오는데요. 전망대 위에서 풍력발전기와 누에섬 쪽을 조망하면서 내려다 봤을 때 상당히 멋진 view가 나옵니다. 위에서 저는 이 사진도 좀 찍었는데요. 주간에 사진을 좀 몇 컷 찍고 또 이따가 해가 질 때에는 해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또 사진을 좀 촬영하였습니다. 지금은 물이 좀 빠져 있어서 갯벌과 돌이 좀 드러나 있는데, 자, 이것은 잠시 후에 물이 서서히 차기 시작해서 만조를 이루게 되고요. 다시 만조 이후에는 물이 빠지게 되는데, 자, 물이 빠지는 시점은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저물어 갈 때, 저 지평선 위쪽으로는 붉은 노을이 물들어 갈 때쯤 물이 다시 빠지게 됩니다. 자, 지금은 물이 빠져 있는 낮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바다 갯벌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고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멋진 퇴적층 바위가 있어서 사진 한 컷 찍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자, 그래도 이런 멋진 풍광과 사진을 찍기 위해서 조금 땀을 흘려가면서 걸어보고 있습니다. 탄도항의 특징 및 주요 볼거리 같으면 첫 번째 누에섬 등대 전망대가 있는데요. 탄도항의 랜드마크인 누에섬은 썰물 때 드러나는 탄도 바닷길을 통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인트로에 보여드렸던 풍력발전기 쪽으로 나 있는 길이 바로 탄도 바닷길 되겠습니다. 섬에 있는 등대 전망대에 오르게 되면 아름다운 서해의 풍경과 풍력발전기가 어우러진 이국적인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갯벌 체험을 들 수 있는데요. 탄도항 앞바다의 넓은 갯벌은 다양한 해양생물이 서식하는 생태학습의 장입니다. 바지락, 굴, 소라 등을 직접 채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탄도 바닷길과 풍력 발전기를 들 수 있는데요. 탄도항의 가장 큰 볼거리 중에 하나는 바로 바닷길이 열리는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썰물 때 바닷물이 빠지면서 누에섬까지 연결되는 약 1.2km의 길이 드러나며 길 양옆으로 우뚝 서 있는 풍력 발전기가 이국적인 풍경을 더해줍니다. 다음으로 싱싱한 해산물을 들 수 있는데요. 어항인 만큼 주변에 횟집과 식당이 많아 싱싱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굴, 바지락, 조개류가 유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전망대에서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는 풍광인데요. 저 앞쪽에 보면 송전탑이, 바다에 세워져 있는 송전탑이 보이고, 저 송전탑 있는 쪽은 바로 전곡항 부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쪽 우측으로 또 이렇게 시선을 돌리게 되면 바로 오늘 하이라이트인 탄도 바닷길과 풍력 발전기가 보입니다. 자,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view는 아래에서 보는 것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안산시 탄도항에 좀 나와서 걷고 사진 찍고 여러 곳을 둘러봤는데요. 자, 오늘 제가 이곳에서 둘러보면서 또 카메라를 통해서 사진 몇 장을 남겨봤습니다. 자, 제가 찍은 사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곳에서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